안녕하세요. 필름찍는기화입니다. 오늘은 친구가 카메라를 하나 빌려줘서 그거를 써보려고 합니다. 미놀타 AF-S의 파생 모델인 AF-SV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토커라는 이름으로 더 유명한 카메라입니다. 렌즈 앞에 커버가 씌워져 있을 때는 셔터 잠금이 되어 있다가 커버를 열면은 렌즈가 드러나면서 전원도 켜지고 사진도 찍을 수 있게 되는 간단한 똑딱이 카메라입니다. 뷰파인더 안쪽 보시면 네모난 프레임 라인이 있고 가운데 AF 포인트가 있습니다. 초점 맞추고 싶은 부분을 가운데 놓으시고 셔터 살짝 눌러서 초록색 불이 들어오면 초점을 잘 잡았다는 소리고요. 카메라 겉모습 살펴보고 가면 미놀타 로고와 오토포커스 VND라고 적혀 있습니다. 카메라 출시 국가에 따라서 아예 토커라고 적혀있는 카메라도 있습니다. V는 voice의 줄임말, D는 date의 줄임말입니다. 쿼츠는 데이터백의 시계 기능 얘기하는 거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렌즈 커버가 전원 역할도 해주고 렌즈 보호 역할도 해주고 있습니다. 전원 스위치가 따로 없이 렌즈 커버를 벗기면 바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카메라 안에 필름이 들어있지 않을 때에는 셔터를 눌러도 필름 부분이 가만히 멈춰 있습니다. 렌즈 커버를 잘 씌우면 셔터가 잠기고 셔터가 눌리지 않으니까 전원이 꺼진 것과 같은 상태가 되고요. 커버 안쪽에 살짝 튀어나온 이 부분이 카메라 몸통 쪽에 작은 스위치 부분을 잘 누르게 되면서 셔터가 잠겼다가 풀렸다가 잠겼다가 풀렸다가 하는 원리입니다. 필름 감도는 자동으로 인식하는 게 아니고 수동으로 설정해야 되는데 렌즈 테두리 쪽에 이 톱니 같은 부분을 돌리면 25부터 1000까지 내가 필름 감도를 직접 설정할 수 있습니다. 렌즈 아래쪽에 작은 유리 부분이 노출계에 빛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이쪽이 가려지면 카메라가 빛을 제대로 측정하지 못해서 사진의 밝기가 이상하게 나오게 됩니다. 저는 카메라 안에 넣은 필름에 맞게 감도 설정을 잘 했기 때문에 계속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커버를 계속 끼웠다 분리했다 끼웠다 분리했다 하면 잃어버릴 수 있는데 케이블로 카메라 본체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달고 다니면 분실의 염려 없이 다닐 수 있습니다. 아까 카메라에 필름이 안 들어있을 때는 셔터를 눌러도 필름 부분이 움직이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지금은 카메라 안에 필름이 있기 때문에 셔터를 누르면 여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름이 제대로 들어갔다면 사진을 찍을 때마다 여기가 이렇게 움직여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점심시간에 회사 근처 동네를 카메라 들고 돌아다니면서 찍은 사진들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자동 카메라여서 내가 수동으로 조작할 수 있는 부분은 아무것도 없고 뷰파인더 가운데 있는 AF 포인트만 내가 초점 맞추고 싶은 부분에 딱 놓고 반셔터 눌러서 초록불 들어온 거 확인하고 찍으시면 됩니다. 날씨 자체가 워낙에 맑고 쨍쨍했어서 그런가 한 롤 전체에서 초점이 나간 사진이 한 장도 없었고요. 그리고 사진의 결과물 자체도 굉장히 만족스럽게 나왔습니다. 날씨빨을 받은 것도 사실이지만 거기에 카메라 렌즈를 보시면 35mm의 f2.8 렌즈가 달려 있는데요. 이게 자동 카메라 치고는 상당히 높은 스펙의 렌즈입니다. 내가 조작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자동 카메라다 보니까 카메라 위쪽에도 간단하게 셔터랑 필름 카운터만 있고요. 카메라 뒤쪽에 13이라고 또 액정 부분에도 필름 카운터가 따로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 안에 넣어둔 필름은 코닥의 컬러 플러스 200인데요. 쨍쨍한 햇빛이랑 그림자 부분이랑 문제없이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햇빛 쨍쨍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정말 더운 날씨였는데 하늘 보니까 또 사진을 안 찍고는 견딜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렇다고 또 커다란 카메라를 들고 다닐 엄두는 안 나는 날씨였는데 마침 친구가 미놀타 토커를 빌려줬으니까 테스트 겸 들고 나와봤습니다. 영상을 찍은 날짜가 8월 8일 세계 고양이의 날이었기 때문에 고양이 신령님에게 또 저의 개인적인 소원도 좀 빌어보려고 왔습니다. 미놀타 토커에는 내장 플래시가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할 때 플래시를 사용해서 사진을 찍을 수가 있고요. Flash on 레버를 밀어서 플래시를 이렇게 위쪽으로 꺼내야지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뷰파인더 옆에 번개 표시에 초록불이 들어오면 플래시 충전이 끝난 것이고요. 개인적으로 내장 플래시는 밤에 쓰기보다는 이런 역광 상황에서 배경이 너무 밝아서 내가 찍고 싶은 피사체가 까맣게 나올 것 같을 때 사용해서 배경과 피사체를 모두 밝게 찍는 용도로 쓰는 것을 좋아합니다. 사용이 끝난 플래시는 눌러서 꺼주시면 되고요. 이 카메라의 이름이 토커인 이유는 말 그대로 말을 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이쪽 레버를 영어로 돌리면 2개 국어를 하게 됩니다. 일본어로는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고 영어로는 지금 어두우니까 플래시를 사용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필름이 안 들어있는데 사진을 찍으라고 할 경우에는 이렇게 알림음까지 넣어가지고 알려주고요. 할 줄 아는 말이 더 있는데 플래시를 켜기는 했지만 피사체가 너무 멀어서 빛이 거기까지 닿지 않을 것 같을 때 어두우니까 플래시를 사용해라, 필름을 넣어라, 거리를 다시 확인해봐라 세 가지 말을 할 줄 아는 똑똑한 카메라입니다. 데이터백은 09년까지만 지원하기 때문에 지금은 사용할 수 없지만 뜬금없이 알람 기능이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 알람이 그 알람인가 싶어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3시 50분이니까 일단 3시 51분에 알람을 맞춰놨고요. 알람 버튼을 눌러서 알람을 울릴지 끌지 고를 수가 있습니다. 스피커 표시가 없으면은 알람이 안 울리는 거고요. 소리를 들어야 되니까 일단 스피커 표시를 켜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알람 기능이 그 알람 기능이 맞았는데요. 도대체 알람 기능이 카메라에 왜 있어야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건 알람이 울면 꺼줘야 합니다. 카메라 앞쪽에서 보이는 주황색 버튼이 셀프 타이머 버튼이고요. 셀프 타이머 누른 다음에 셔터를 누르면 카메라에 빨간불이 들어오고 셔터를 누른 다음에 10초 후에 사진이 촬영되게 됩니다. 이제 카메라에 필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뒷판을 열고 왼쪽 빈 공간에 필름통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필름 끝쪽을 조금 잡아당겨서 꺼낸 다음에 오른쪽에 톡 하고 놓고 이 투명한 덮개를 덮어주시면 카메라가 자동으로 필름을 장착합니다. 이제 뒷판을 덮고 필름 쪽 표시가 움직이는지까지 체크하시면 필름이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실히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차피 토커는 필름이 없으면 필름 넣으라고 말도 해주니까 실수로 필름을 잘못 넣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보통은 점심시간 1시간 만에 36장 필름 한 롤을 다 찍고 다니지는 않겠지만 다행인지 불행인지 저는 회사 근처에 재밌는 게 많기 때문에 1시간 만에 한 롤씩 사진을 찍고 다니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반들반들한 건물에 하늘에 구름까지 비치고 있으면 안 찍고 넘어갈 수가 없죠.
필름 한 롤 촬영이 모두 끝나면 되감기도 카메라가 자동으로 해줍니다. 카메라 뒤편에 있는 필름 카운터 숫자는 변하지 않고요. 카메라 위쪽에 있는 필름 카운터가 되감기 할 때마다 숫자가 하나씩 줄어들게 됩니다. 필름 카운터 숫자가 모두 되돌아가고 필름을 감는 모터 소리도 조용해지면 되감기가 모두 끝난 것입니다. 카메라 뒷판을 열어서 필름을 꺼내주시면 되는데 필름 끝단을 살짝 남겨주는 재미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미놀타 토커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AA 건전지 2개로 작동한다는 것입니다. 편의점이나 문구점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건전지이기 때문에 사진을 촬영하다가 갑자기 배터리가 다 떨어지는 문제가 생기더라도 쉽게 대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알림음이 아니고 말로 알려준다는 기능이 가장 큰 특징이 미놀타 토커. 목소리 기능도 재밌었지만 모든 기능이 자동이기 때문에 초보자에게도 쉽게 추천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고요. 지금까지 보셔서 아시겠지만 셔터만 툭툭 누르면 사진 괜찮게 잘 나오니까 사진 찍는 재미도 있고요. 영어 말고 일본어로 뭐라고 하는지가 살짝 궁금하긴 한데 사실 원래 저는 무음으로 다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아니고 재밌는 기능에 괜찮은 화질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할 만한 카메라인 것 같고 줌이랑 데이터백이 필요하시면은 추천하기 좀 어려울 것 같은 카메라였습니다. 지금까지 미놀타 토커 영상 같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롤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